아, 혹시 혹시 방송에서 어, 제가 계정 계정 탐방은 아, 좀 힘드실까요? 와, 근데 이분 어마어마하신 분이라서. 수장님 열 개 고맙습니다.
형과 티슈 하나 준비했는데 이걸로 부족할까? 벌써부터 아래가 이상해.
나도 지금 떨린다, 아래가. 기다려봐.
팡이요.
고근 이십삼 성? 어떤 분이 띄우셨는데? 고근 이십삼 성 어떻게 했대? 야, 그분 뭐 하시는 분이지? 아, 나는 고근 싸지면 할 거예요. 먼 훗날에. 못해. 리니지 하다 하다 오셨다고? 내 템 다 팔고 싶다. 전섭 최초 이십삼 성 타이틀은 다 갖고 있었는데 고근은 뺏겼네. 그 사람 삼십육 퍼센트가 일곱 개라고? 와, 진짜 리니지 하다, 하다, 하다 오신 분이랑 좀 다르네. 와, 진짜, 와, 진짜 궁금하다. 한번, 한번 여쭤보, 여쭤나 볼까? 한번 초대 한번 드려보자. 혹시 초대 한번, 어, 일단 곡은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엄청나신 분인 것 같아서. 혹시, 혹시, 어, 저는, 어, 이제 방송하는 비제이 팡이요, 팡이요라고 합니다. 혹시, 어, 말씀이 없으신데? 혹시 방송 게스트 초대 같은 거 가능하실지 해서. Nope. 아, 네네네. 아, 혹시, 혹시 방송에서, 어, 제가 계정, 계정 탐방은, 아, 좀 힘드실까요? 와, 근데 이분 어마어마하신 분이라서. 와, 감사합니다. 그 언, 언제 가능하실까요? 수장님 열 개 고맙습니다.
형과 티슈 하나 준비했는데 이걸로 부족할까? 벌써부터 아래가 이상해.
나도 지금 떨린다, 아래가. 기다려봐. 자, 들어왔습니다. 와, 배고픈 제리님 계정. 와, 이분 정말 요즘 아이템 spec up을 엄청 하시고 있다 그래서 어우, 너무 궁금한데? 야, 지금 아이템을 계속 맞추시고 있는 거거든요? 와, 씨. 자, 아이템 한번 보겠습니다. 야, 무르무르의 로드링 윗잠 삼십육 퍼센트고요. 에디, 럭, 올, 올. 야, 스칼렛링. 와, 이게 삼십육 퍼센트가 직접 띄우신 건가? 아니면은 물량이 있었나? 와, 대박이다. 삼십육 퍼센트에 칠십오. 마이스터링 luck 십이, 십이, 십이에 이십삼 성 에디 luck, luck 공, luck 칠 퍼센트에 luck 플러스 일에 공 십이고요. 도미 윗잠 luck 삼십육 퍼센트, 가외 이. 아, 이거 luck 삼십육 퍼센트를 사오신 거구나. 아, 가외시 낮은 거 보니까. 와, 일단 저였으면은 힘 삼십육 퍼센트 도미가 만약에 물량이 나왔다, 가외시 만약에 삼이었다, 그러면 안 살 것 같은데. 야, 문, 문신이 돼도 상관없다, 이 마인드로 그냥 다 사신 것 같아요. 무기 이십이 성 대거 아케인 아직 해방 전입니다. 그죠? 벨트 윗잠 luck 삼십삼 퍼센트에 아, 아직 초업은 아직 전승 전이고요. 이십이 성에 에디 luck, luck, luck 칠십오, luck 플러스 일. 그리고 모자 이십삼 성에 쿨쿨 luck이고요. 에디, 에디가 쿨 luck 공. 와, 듀블 종결이죠. 예. 자, 그다음 루컨마입니다. 윗잠 luck 삼십육 퍼센트 에디 칠오칠. 와, 미쳤다 이거. 이거 내가 본 스크린샷이 이거거든? 와, 어떻게 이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뜨지? 와, 존나 이쁘다. 상의 윗잠 luck 삼십삼 퍼센트에 팔십사 오 퍼센트 초업에 이십삼 성 에디 칠십오 luck 플러스 이 이탈. 에디 이것도 이탈이에요? 야, 나도 에디 이탈 그런 거 다 전부 다 사와가지고 윗잠 삼십삼 퍼센트 해야 되겠다. <laughs> 오늘부터 힘 에디 이탈난 거 전부 다 산다. 에디만 보고. 그래야 되겠다 나도. 저도 열심히 spec up 해, 해, 해야겠는데요. 야, 이거 뭐야, 초 백삼십팔에 육 퍼센트 초업이고요. 윗잠 luck 삼십삼 퍼센트에 에디 칠사오. 야, 템 하나하나 진짜 미치셨네 진짜로. 이것도 임시템이에요? 와, 요게요? 되게 완벽한데? 요게 임시예요? 커포링 윗잠 luck 삼십삼 퍼센트에 이십이 성 에디 칠십오 luck 플러스 일이고요. 자, luck 삼십삼 퍼센트에 에디 칠십오 luck 플러스 일입니다. 이십이 성. 장갑 크크럭에 luck luck luck. 와, 진짜 템들이 다 하나하나 되게 좋으시네요. 망토. 야, 망토 추업. 야, 망토 추업 미쳤다. 윗잠 오리탈 에디 공삼십. 야, 보조무기 너무 좋습니다. 어우. 이십삼 성 블레이드입니다. 고근이, 고근 띄우신 게 어디 있죠? 야, 진짜 이트 만에 성공했대요. 한 번 터지고 이트 만에 성공. 야, 고근 전섭 최초 이십삼 성이십니다. 와, 나는 고근 못 건드려. 돈 아까워. <laughs> 나는 고근 거공 커포는 여러분 나중에 싸지면 할 거야. 싸지면. <laughs> 전부 이십삼 성을 할 건데 나중에 싸지면. 지금 아이템을 이게 만드는 작업에 있는 것 같아요. 크크크 도전하시고 있네. 크크올, 크크럭, 크크럭. 이게 내가 하던 짓이거든? 나도 크크크 띄운다고 <laughs> 장갑 새로 사다가 존나 했는데. 그 혹시 혹시 더키스님 혹시 제리님 혹시 지금 계신가요? 그 먼 훗날에 혹시 어 나중에 템 완성을 뭐 일 년 뒤든 템 완성이 되면 혹시 그때 한번 한 번 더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어, 가능하다고요? 어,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거 나도 본받아야겠는데 얘들아? 여러분 스카니아 힘 삼십육 퍼센트 뜨면 물량 다 삽니다. 예, 저도 이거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요게 요렇게 템을 맞춰야 되는구만. <laughs> 이분 두 달 되셨는데 업적 궁금하다 진짜로. 누적 매소 일조 달성. 지금 삼천오백팔십억째. 두 달에 삼천오백억. 캬. 인제리도 있습니다. 인제리가 뭐예요? 아, 배고픈 제리 삼삼님의 실친 인트제리가 있어요? 그 인트제리님도 템 어마어마하세요? 이분들 뭐하는 분들이야? 아니 이분들 뭐야? <laughs> 야, 톰이 제리를 이기는데 이거 톰이 개맑게 생겼는데요? 와, 진짜 아이템 전부 다 완성하셨을 때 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와, 진짜 와, 대박이다.